친구들이 제일 많이 물어보는 거예요. 그냥 뜬금없이 전화가 와서 이거 아픈데 치료해야 돼? 이렇게 물어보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면은 사실 치과에서는 그게 치료를 해야 되는지 안 해도 되는지는 눈으로 확인을 하고 엑스레이 찍어봐야만 아는 경우가 많아서 대답해주기가 곤란할 때가 굉장히 많습니다. 일단 치과에 가봐. <laughs> 치과에 가지 않으면 아무것도 알 수 없다.
두근 반, 세근 반 뛰는 심장을 부여잡은 채 치과를 찾은 환자들은 또 다른 혼란을 경험하곤 한다. 지난번 다른 치과에서 이야기해준 거랑 개수가 다른데? 라는 의문이 생겨서다.
다들 이제 치과에 충치 검진을 하러 가시면 어떤 치과에서는 뭐 4개, 어떤 치과에서는 20개 이렇게 되게 당황할 만한 경험을 해보신 적이 많이 있으실 텐데 사실은 이거는 충치라고 불리는 치아 우식증의 특징과 연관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사실 충치를 검진하기 위해서는 치과 의사의 육안적인 판단과 그리고 엑스레이를 참고로 해서 진단을 할 수밖에 없는데요. 사실 모든 충치가 눈에 잘 보이는 위치에 있는 것은 아니고, 그리고 엑스레이도 뭐 기계의 상태나 사진의 질, 또 방사선의 조사 각도에 따라서 사실 잘 보이지 않는 충치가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충치 개수가 차이가 난다고 보실 수 있어요. 다분히 주관적인 판단이 들어간다고 볼 수 있습니다.
강남세브란스병원 치과보존과에서는 가시광선을 이용해 충치의 정도를 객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게 해주는 기술이 확산된다면 들쭉날쭉한 충치 개수에 대한 혼란을 줄여줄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
치과 분야에서는 드물게 신의료기술로 얼마 전에 등재가 된 정량 형광 분석이란 방법이 있어요. 보통은 충치를 검진을 할 때 엑스레이를 쪼여서 이제 그 이미지를 보고 저희가 판단을 하는데, 이 정량 형광 분석이란 방법은 엑스레이가 아닌 가시광선을 이용한 충치 진단 방법입니다. 빛 같은 경우에는 일단 어떤 물체에 부딪히게 되면은 반사가 된다든지 투과가 된다든지 산란이 되는 등의 그런 반응이 일어나게 되는데요. 이 정량 형광 분석 방법에서는 특정한 파란색 빛을 이용해서 이 빛을 치아에 쪼여주게 되면은 충치가 많이 진행된 부분에 있어서는 미네랄의 소실이 크기 때문에 좀 어두운 색으로 보이고요. 그리고 세균의 대사산물인 포피린이 있는 부분에서는 빨간색으로 빛이 산란돼서 눈에 보이게 됩니다. 이 포피린과 만나서 산란되는 붉은색의 빛을 정량적으로 평가를 해서요. 그 빛의 뭐 강도나 이런 거를 평가를 하고 그 포피린이 만드는 그 붉은 빛의 범위를 판단을 해서 치료를 어디까지 하고 어느 깊이까지 해야 될지 객관적으로 예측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분석 방법은 충치를 객관적으로 확인하는 것 이외에도 여러 면에서 도움이 될 수 있다.
기존에는 저희가 충치를 진단을 할 때는 일단 치과 의사가 구강 내 검진을 통해서 육안으로 확인을 하고 의심 가는 부위가 있을 때 그 부분을 엑스레이를 추가적으로 촬영해서 확진을 하거나 추가 정보를 얻어서 진단을 하는 방법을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이런 정량 형광 분석 방법을 이용하게 되면 실제로 엑스레이를 추가로 촬영하지 않고도 눈에 보이지 않는 부분에 대한 정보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방사선 노출도 적어진다는 면에서 환자분들에게 이득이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최근 들어서 이러한 정량 형광 분석 방법이 더 좀 주목을 받고 있는 이유는 올해 6월부터 만 5세에서 만 12세 사이에 우식 진단에 의료보험이 적용이 되게 됐어요. 그래서 조금 더 요즘 들어서 주목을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실제로 치과에서는 큐레이펜을 어떻게 활용하고 있을까?
촬영을 하게 되면은 연속해서 두 번 정도 찰칵거리는 소리가 들리면서 촬영이 진행되게 되는데요. 처음에는 일반적인 구강 카메라의 영상이 찍히고 그 다음에는 porphyrin을 detect 할 수 있는 모드로 한 번 더 촬영이 되게 됩니다. 연속해서 두 장의 사진이 찍혀지게 되고요. 결과는 바로 컴퓨터로 전송이 되어서 모니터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실제 사용해 보니까 환자들도 자신의 구강 상태에 대한 이해도가 더 높아지고 치료 협조도도 더 좋아지는 걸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간단하게 확인할 수 있는 치아의 교합면, 씹는 면에 있는 충치 사진을 가져와 봤습니다. 실제로 큐레이펜으로 촬영을 하게 되면 아래 보시는 것처럼 위에 있는 갈색 부분에서 있었던 세균 활성이 빨갛게 표시가 되면서 훨씬 가시적으로 눈에 보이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100세 시대, 균열치의 발견과 치료는 최근 치과 분야에서 다시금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데 큐레이펜은 충치뿐 아니라 깨진 이를 찾아내는 데에도 유용하게 쓰인다.
기존에는 치아의 균열을 확인을 할 때는 저희가 보통 염료를 이용해서 치아를 염색한 다음에 그 균열 쪽으로 스며든 염료를 확인을 하고 세척해내고 눈으로 확인한 다음에 또 그걸 환자분께 설명을 하기 위해서는 카메라로 따로 찍어서 파일을 전송하고 이런 번거로운 일련의 과정들이 존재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큐레이펜을 이용하게 되면 충치의 진단에서 사용했었던 것 같이 좀 더 그 과정이 단순해지게 되고요. 그리고 최근에 여러 연구들에 의하면 큐레이펜을 이용하면 균열의 깊이에 대한 정보도 얻을 수 있다는 연구가 활발히 진행되고 있습니다. 요즘에 이 치아 균열에 대해서 관심도가 높아지고 있는데요. 이 치아 균열이라는 거는 사실 구강위생 관리를 굉장히 열심히 하고 잘하는 환자분들에게서도 누구에게나 발생할 수 있는 질환이고요. 이 치아 균열은 사실 치과 치료에 대한 관심도가 높아지고 치과 접근성이 높아짐에 따라서 구강 내에 자연 치아가 잔존하는 기간이 길어져서 오히려 더 많이 발생하는 경향이 있어요. 왜냐하면 영구치 같은 경우에는 제일 처음에 나는 영구치가 만 6세에 나기 시작해서 사실은 요즘 100세 시대니까 어떻게 보면 8, 90년 가까이 이 영구치를 이용해서 평생을 쓰는 건데, 그러다 보니까 치아의 내구성이랄까 그런 게 낮아져 가지고 일부 균열이 생기기 시작해서 식사를 하기 때문에 계속 치아에는 힘이 가해질 수밖에 없고, 이렇게 생긴 균열이 점차 퍼져서 결국에는 치아를 반으로 쪼개지게 만드는 그런 원인이 될 수도 있습니다. 사실 이런 균열은 눈에 크게 띄진 않아요. 그런데 씹을 때 불편한 게 주 증상인데, 씹을 때 불편해요 라는 주 증상을 호소를 하면서 이미 치과에 왔을 때는 균열이 깊게 번져 있는 경우가 많고, 사실 이런 균열이 진단이 일단 되게 되면 근본적인 치료는 사실 어렵고요. 현상 유지를 하면서 통증을 조절하면서 사실 쓰는 거고, 장기적으로 봤을 때 예후가 그렇게 좋지 않기 때문에 이러한 치아 균열을 조기에 진단하기 굉장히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치과마다 충치 개수가 다를 수 있지만 강남세브란스병원 치과보존과에서 운영하고 있는 큐레이펜처럼 객관적으로 충치를 진단할 수 있는 장비가 확산된다면 적어도 충치 개수에 관해서는 걱정 없이 치과를 찾을 수 있는 날이 곧 오지 않을까? 객관적이고 정확한 치과 진단을 선도하는 강남세브란스 치과병원. 환자에게 신뢰와 건강한 치아를 제공하는 강남세브란스 치과병원의 다음 행보가 기대된다.